온라인셀러 여러분, 방화벽과 브이피엔, 고전 아이피가 제공되는 셀러세이버에 가입하세요.
에스엔에스 계정이 정지됐네. 이제 크몽 스마트로보 코리아에 문의해야겠어.
여러분, 오늘 내용은 좀 세요. 상표권자, 직접 장사도 안 하는데 나한테 침해래요. 이 말 이 판결 앞에선 거의 안 통합니다. 서울고법 이천십팔 년 시월 오 일 판결로 딱 정리됐거든요. 치과 네트워크 브랜드가 있었어요. 근데 재미있는 건 그 브랜드 회사는 의료법 때문에 치과를 직접 운영할 수 없는 회사였어요. 대신 치과의사들한테 이 로고 이름 쓰세요 하고 라이선스 계약을 맺고 재무, 마케팅, 운영 지원까지 해주는 구조였죠. 그런데 어떤 치과가 같은 표장을 쓰니까 회사가 서비스표 침해로 손해배상을 청구합니다. 상대방 피고인이 딱 이렇게 반격해요. 아니, 너네는 치과를 직접 못하잖아. 그러면 사용의사도 없고 등록 자체가 남용 아니냐? 근데 법원이 뭐라 했냐면 직접 서비스 제공 못한다고 해서 사용의사가 없다고 단정하면 안 된다. 지정 서비스업 치과업과 회사 업무가 밀접하고 사회경제적으로 그 표장을 사용할 필요가 있으면 사용의사 인정. 그리고 더 무서운 한 줄. 권리자가 직접 안 써도 라이선스 받은 사람 있으면 사용으로 본다. 즉, 브랜드 운영사는 손해도 인정된다는 거예요. 이게 왜 셀러한테 치명적이냐? 요즘 브랜드들 직접 생산 판매 안 하고 가맹 총판 라이선스로 굴리는 경우 많죠. 근데 셀러가 나 그 브랜드랑 상관없음 하고 상품명 상호 상세 페이지에 그 단어를 끼워 넣는 순간 상대는 우리 사용 중 라이선스 포함이라고 칠 수 있어요. 그리고 손해 없다 주장도 법원이 쉽게 안 받아줄 수 있다는 메시지까지 박힌 겁니다. 상품명에 브랜드 상호 끼워 넣기 금지, 우린 직접 안 파는데요. 같은 상대 논리 믿지 말기. 애매하면 호환 호환용도 표기 출처 오인 차단 문구 먼저 세팅. 이거 모르고 가면 계정 정지? 그냥 후 갑니다. 더 이런 판결로 셀러 방패 만드는 영상 원하면 댓글에 상표 리스크 더 찍어줘요.
오빠, 우리 계정이 영구 정지됐어. 이제 어떻게 해?
괜찮아. 그냥 K몽 스마트로보 코리아에 요청하면 돼.
쿠팡, 네이버 십일 번가에서 지재권 신고를 받으셨다면 크몽 스마트로보 코리아에 의뢰하세요.